안녕하세요, 4학년 여러분. 오늘은 2학기 사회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4학년 2학기 사회책과 학습 꾸러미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교과서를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학기 사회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안내하고 과제 제출하는 올바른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회 교과서를 훑어볼게요. 선생님과 함께 교과서를 넘기면서 잘 살펴보세요. 네, 사회 교과서 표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1학기와 비슷하죠? 노란색이기도 하고. 자, 그러면 이번에 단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책은 총 3가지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 필요한 것의 생산과 교환 2단원, 3단원 사회 변화와 문화의 다양성, 이 세 가지 단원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단원 먼저 볼게요. 첫 번째 단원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에서는 우리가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실제로 배울 거예요. 촌락과 도시의 특징이 무엇이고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도 알아볼 거예요. 이 공통점과 차이점을 바탕으로 촌락과 도시가 어떻게 교류하고 있는지 교류라는 낱말의 의미에 대해 배울 거고요. 촌락과 도시가 어떻게 상호 의존하고 있는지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다시 2단원으로 돌아갈게요. 이번에는 2단원 필요한 것의 생산과 교환 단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두 번째 단원 필요한 것의 생산과 교환 단원에서는 생산과 소비라는 경제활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경제생활에서 선택을 왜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지 배울 거고요. 우리 주변의 상품을 바탕으로 지역들이 어떻게 경제적으로 교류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이게 2단원이고요.
이번에 세 번째 단원, 사회 변화와 문화의 다양성 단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세 번째 단원은 사회 변화와 문화의 다양성이라는 제목에서도 알다시피 저출산, 고령화, 정보화, 세계화처럼 사회가 달라짐에 따라서 우리 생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알아보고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볼 거예요. 당연히 이해와 존중의 자세를 가져야 하겠죠. 네, 이렇게 우리 세 가지 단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자, 사회책이 어떻게 돼 있는지 이제 알겠죠? 네, 좋아요. 다음 시간에는 1단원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 자, 여기에요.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 첫 번째 촌락과 도시의 특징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먼저 촌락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이건 다음 시간이니까 지금은 일단 한번 눈으로 보고요. 다음 시간에 오기 전에 프린트 빈칸 채우는 거 잊지 말고요. 여기까지 그러면 교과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수업 방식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사회 수업은 1학기와 동일해요. 교과서와 프린트, 영상으로 진행하고요. 수업 전에 우리 뭘 해야 했었죠? 네, 사회 프린트 빈칸을 채웠어야 했죠. 자, 이번 사회 프린트 빈칸에는 새로운 게 생겼어요. 여기 사회 프린트에 쪽수가 생겼죠. 교과서 쪽수도 원래 있었지만 사회 프린트 쪽수도 생겼으니까 꼭 확인하고 헷갈리지 말고 그 시간에 풀어야 되는 부분만 미리 풀도록 합니다. 다른 것은 풀지 마세요. 그 시간에 해당하는 쪽수만 이렇게 보고 푸세요. 그 다음 빈칸을 확인하면서 영상을 시청합니다. 빈칸을 채점하고요. 틀린 것은 그 자리에서 고쳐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과제를 제출하는 거예요. 준비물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회 4학년 2학기 교과서와 필기도구 그리고 2학기 학습 꾸러미입니다. 과제는 똑같아요. 1학기와 빈칸 프린트 그날 배운 부분을 사진으로 찍어서 클래스팅 앨범 자기 이름 폴더에 올리면 되고요. 꼭 채점해서 그 다음 고쳐서 올려야 됩니다. 채점하고 고쳐서 올리세요. 선생님들이 확인할 거예요. 빈칸을 만약에 잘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영상을 다시 재생하고 돌려보면서 확인해 보세요. 선생님이 영상에서 다 설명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올바른 과제 제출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국어 오리엔테이션 시간에서 들은 거와 똑같아요.
네, 올바른 과제 사진 예시는 요거예요. 이게 올바르게 찍은 거예요. 쪽수와 내용이 잘 보이죠? 자, 이렇게 해당 쪽수를 반듯하게 찍어야 됩니다. 다른 쪽은 절대 미리 풀지 않아요. 보통 수업 하나에 한쪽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도 혹시 두 쪽일 수 있으니까 학습 안내를 꼭 확인하고 풉니다. 자, 이렇게 찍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흔들리거나 아니면 일부분만 찍은 거. 이렇게 흔들리고 반듯하지 않은 사진은 찍으면 안 됩니다. 또 이렇게 어둡게 어두운 사진이거나 아니면 너무 작거나 아니면 너무 크게 찍은 사진은 선생님들이 여러분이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하시기 힘들겠죠. 이렇게 찍으면 안 됩니다. 네, 여기까지 사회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오리엔테이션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회 1단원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 첫 번째 시간 촌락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기도구와 학습 꾸러미 교과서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프린트 먼저 푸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